아, 어, 라면을 먹읍시다. 응. 어, 이거 괜찮아. 한 대도 안 맞으면 돼요, 저. 어, 어, 가자, 가자. 이제 가자. 아, 으. 안 돼. 하나, 음, 그, 심호흡을 좀 하고, 차도 좀 마시고. 아무튼 호들갑 떨어서 죄송합니다. 근데 너무 떨리거든요. <laughs> 진짜, 진짜 너무 떨려. 진짜 미치겠어. 아, 어, 아, 아, 가자. 빰, 빠, 그, 응. 그래서 갔다가 쭉. 어? 어, 아래에서 이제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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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laughs> 전 처음 살았어. 아, 아, 된 거야? 저 이거 처음 봐요. 이게 뭐야? 뭐야? 이게 뭐야? 어. 이게 뭐야? 저 이거 드디어 깨나요? 아니면 뒤에 페이크 당하고 또 막 벌크업 하는 거야? <laughs> 지금 숨이 안 쉬어져. 필살기 사용해야겠군. 준비됐어? 별거 없지만 간다. <laughs> 아, 아, 필살기 뭔데? 일인데 입고 그냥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? 근데 그럼 방금 게 필살기가 아니었던 거네요? 엥? <laughs> 필살기 왜 안 해? <laughs> 그래, 그래? 와, 눈, 눈, 눈 바뀌는 거 봐. 응.
그래. 눈 바뀌는 거 보세요. 띵. 맞아. 우와. 그래. 마지막 이게? <laughs> 진짜로? 아니면 자비? 아, 여기로 가야만 이제 보이는구나. 아, 아, 진짜요? <laughs> 진짜 마지막, 그래, 그래, 어쩌라고. 어? 맞아. 말 그대로 별거 없는 거야. 그리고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겠지. <laughs> 알아들었어? 내가 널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아. 아, 그, 아, 이게 마지막이야. 내, 네 턴이 돌아오면 넌 날 죽이겠지. 그래서 말이야. 결심했는데 네 턴이 오는 날은 없을 거야. 절대로. 세상이 끝날 때까지 서 있어야 한다고 해도 네가 포기할 때까지 난 계속 내 턴을 유지할 거야. 이거 포기하지 않으면 되잖아. 저 막 열다섯 시간 한 저의 의지는 어디로 가는 거지? 알겠지? 아니, 모르겠는데. <laughs> 땀나는 거 봐. 포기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곧 지루해질 거야. <laughs> 아, 참. 뭐 하자는 거야. 저는 이제 한 손에, 어, 차를 들고 여유롭게 뭔가 해보겠습니다. 포기하지 않는 근성. 저는 근성밖에 없는 사나이여서요. 참. 음, 얼큰하다. <laughs> 음, 아, 아, 어? 아직 있네? 음. <laughs> 아무튼 엔딩 너무 궁금해. 있으면 그만두겠지. 음. 이게 승리의 맛이군요. 너 같은 부류는 잘 알고 있어. <laughs> 맞아. 나 의지가 매우 강해, 맞아. 유기 절대 안 했어. <laughs> 그리고 클리어할 걸 치트도 안 쓰고. 정말로 아무런 이득이 없어도 절대 포기하지 않겠지. 정확히 말하자면 엔딩을 보는 게 이득이지 않나? 무슨 일이 있건 계속 나아가겠지. 영, 욕망이 선하든 나쁘든 간에 단지 네가 할 수 있다고 믿으니까. 그리고 할 수 있으니까 <laughs> 감사해야만 하는 거겠지. 그렇지.
음, 하지만 이젠 넌 끝까지 왔어. 네 앞에 남은 건 이제 없어. 그래서 말이야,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쯤에서 네 의지로 할 만한 건 뭐가 있을까? 지금 당장 모든 걸 포기하는 거야. 그리고 <laughs> 하품해 이 자식? 말 그대로 다른 일이나 하는 거지. 다른, 하, 다른 일? 잠이나 자는 거? <laughs> 쟤도 졸려 보이는 거 아니야? 아니면 따분해서 하품하나? 누가 먼저 자나 시합이라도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아. 음, <laughs> 아니요. 아, 자신 없어요. 저는, 저는 괜찮음. 한 1시간 동안도 이러고 있을 수 있어요. <laughs> 참, 엔딩 언제 나올까? 아니, 뭔가 다른 걸 좀 해야 되나? 대사가 좀 나오지 않을까요? 음, <laughs> 긴장해서 가서 잠이 오네요. 레트스분들 주무셔도 괜찮습니다. 저는 다시 보기 남길 거라고요. <laughs> 정말 오늘의 하이라이트 박제를 해야겠다. 응. <laughs> 이거 저 십이월 그 이제 크리스마스쯤에 시작을 했는데 드디어 엔딩을 보네요. 보나? <laughs> 볼 수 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아, 여기까지 와놓고 여기서 가도나? 음, 아, 엔딩 안 보여주고 <laughs> 자러 가는 거 잔이네요? 그런가? 이제 가만히 있어볼까? 봐봐, 봐봐, 보세요? 이제 움직이면은 눈이 이렇게 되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표정이 바뀌어. 그러면 죽은 척을 하자. 어디 이제 화장실 갔다 온 척을 좀 하자. 참, 뭐 하는 걸까? 어, 약간 좀 달라지지 않았어요?
자식 눈꺼풀 감기는 거 봐. 아, 진짜. 아, 맞아. 샌즈 낮잠 자는 거 좋아한다 그랬지. <laughs> 이 자식 두나? <laughs> 아니, 아니, 왜 저라? 든, 음. 여기서 이제 움직이면 깨나? 가볼까? 안 되네요. 안 되네. 뭘 해야 되지? 어? 어, 움직여. 보세요. 여긴 안 되는데 지금 틀이 움직이잖아요. 우와. <laughs> 이거 이러다가 일어나는 거 아니야? 음. 이거 설마 세이브는 해주겠지? 어디까지 가야 됨? 위는 안 되네요. 아래, 아래는 되나? 아래도 안 되네? 아, 공격이야, 설마? 음. 아, 아, 진짜네요. 그래서 <laughs> 샌즈를 쑤시러 가자. 그래서 가겠습니다. 어? 어? <laughs> 이거 제가 공격한 거 아닌데? <laughs> 이게 뭐야? 와, 알아서 두 방을 쓰네요. 음, 한 턴에 공격을 한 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. <laughs> 그래, 결국 이렇게 되는 건가? 어, 음. 음, 그냥 경고 안 했다고만 하지 말아줘. 어, 불살, 이거 몰살이에요. <laughs> 불살에선 이런 적대적인 관계 하나도 없습니다. 음, 저 노멀 불살 다 보고 이제 마지막 엔딩 불살 남겨두고 있어요. 그렇습니다. 뭐, <laughs> 이게 뭔데. 그립이나 가야겠군. 엥? <laughs> 아니, 아니, 이대로 그냥 튄다고? <laughs> 공격 안 돼?
음, 파피루스 뭐 필요한 거 없어. 어? 죽어? 헉! 헐, 레벨이 올랐어. 어? 어. <laughs> 아, 아, 연출 봐. <laughs> 너무한다. 주인공 되게 사악하다. <laughs> 저는 거의 한 열다섯 시간 정도 꾸려박아서 깼지만, 음, 약간 제가 나쁜 놈이 된 것 같은 기분이네요.